아, 이거 진짜 BGM이. 여긴 내가 놀기엔 너무 난이도가 높아. <laughs> 큰 거 온다. <laughs> 이상한 걸 봤는데.
몰롱도라는 게 있어. 도도 있지. 네, 요거 막판 해야겠다. 여기 너무 높아. 아, 이건 좀 멋있었다. 경국지색. 쿵쿵따에 나왔다고.
와. 느치, 느치. 느치라는 단어를 좀 기억을 해놔야겠다. 이게 또. <laughs> 와, 애들 뭐 이상하게 한다. 키지. 지로 차원문. 여기는 레벨이 너무 높아요. 여기는 내가 할 때가 아니야. 렉잭이 뭐야? 야, 얘네 뭐야? 아, 일산화탄소. 와. 해상.
와, 무슨 끝말잇기를 하는데 중세 국어까지 나와. 나 얘네 무서워. 내가 아는 끝말잇기는 이게 아니야. 아우, 씨. 평범한 게 안 나와. 아, 일단 모르겠고, 신난. 와. <laughs> 저기요. 틀딱은 심하잖아. <laughs> 욕심 부릴 때 알아봤다.
아니, 석가모니, 석수, 난 이 정도만 생각이 나. 석굴암, 그렇지. 암환자, 암, 투병, 암투, 암투. 오, 유기화. 아, 증? 아, 표주박, 히, 슌? 슘숫이라는 게 있어? 법듀가 뭐야? 듀리?
야, 도함수 이런 걸 진짜 얘네. 집중해! 오이오이태원쿤은 매주 토요일 오전에 방송합니다. 유튜브와 방송 모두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